예수님, 오늘은 구월 칠일 연중 제이십이 주간 토요일입니다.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일 독서입니다. 사도 바오로의 골로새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은 한때 악행에 마음이 사로잡혀 하느님에게서 멀어지고 그분과 원수로 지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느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하여 그분의 육체로 여러분과 화해하시어 여러분이 거룩하고 흠없고 나무랄 데 없는 사람으로 당신 앞에 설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다만 여러분은 믿음의 기초를 두고 꿋꿋하게 견디어내며 여러분이 들은 복음의 희망을 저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그 복음은 하늘 아래 모든 피조물에게 선포되었고 나 바오로는 그 복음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밀밭 사이를 가로질러 가시게 되었다. 그런데 그분의 제자들이 밀 이삭을 뜯어 손으로 비벼 먹었다. 바리사이 몇 사람이 말하였다. 당신들은 어째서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다윗과 그 일행, 그 일행이 배가 고팠을 때 다윗이 한 일을 읽어본 적이 있느냐? 그가 하느님의 집에 들어가 사제가 아니면 아무도 먹어서는 안 되는 제사빵을 집어서 먹고 자기 일행에게도 주지 않았느냐? 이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의 아들은 안식일의 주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미국의 어느 대기업 회장이 새 사업을 하려고 은행을 찾아간 적이 있었습니다. 마침 담당 직원은 외근 중이었고 지점장도 자리에 없었습니다. 한 시간 동안 앉아 기다리다가 여직원에게 다음날 올 테니 자동차 주차권에 도장을 찍어달라고 청하였습니다. 그 사람이 누군지 모르는 여직원은 이 은행에서 한 것이 아무것도 없으니 규정상 도장을 찍어줄 수 없다고 말하였습니다. 다음날 회장은 은행에 있는 자신의 모든 돈을 찾아 다른 은행에 맡겼습니다.
은행의 모든 규정은 은행의 발전을 위하여 있습니다. 그러나 그 여직원은 은행의 발전이라는 정신은 잊은 채 규정에만 충실하였습니다. 법의 정신이 빠진다면 그 법은 내용이 없는 빈 껍데기에 불과하며 그저 자신과 타인을 속박하는 도구로 전락하게 됩니다. 바오로 사도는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사랑이 법의 정신입니다. 율법은 이 정신을 완성하려고 존재합니다. 해적선에 타면 아무리 착하게 살아도 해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의 마음을 잃은 모든 규정도 그렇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바리사이들은 안식일에 밀 이삭을 뜯어 손으로 비벼 먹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율법을 어긴다고 비난합니다. 안식일에는 일을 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아들은 안식일의 주인이다 라고 하시며 사랑이신 당신이 율법의 정신이라고 알려주십니다. 사랑의 율법이 맞추어져야 합니다. 율법은 사랑을 위하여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있다면 어떤 행동을 하든지 율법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아우구스티노 성인은 말합니다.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하고 싶은 대로 하십시오. 정신 나간 법이 되지 않으려면 내가 지키는 것들이 사랑인지 늘 살펴야 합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자, 오늘은 복음 말씀에서 어, 율법이 사랑의 정신을 어, 넘어서면 안 된다라는 거를 말씀하시는데요. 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이 공동체 안에서 가끔 보면 이 규정이나 법칙을 더 중시하는 분들이 있어요. 다른 상대방의 상황이나 어떠한 마음, 처지를 고려하지 않고 아주 단박에 잘라서 규정을 주시는 분이 있어서 상대방이 어떻게 상처를 받는지 어쩐지 고려하지 않고 일단 어, 법대로, 규정대로, 규칙대로를 먼저 주장하시는 분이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항상 예수님의 사랑이 뭔지, 사랑이 어떻게 규정을 어, 위에 있어야 함을 늘 잊지 않아야겠습니다. 제가 어, 얼마 전에 성상을, 어, 예수님 상을 석고상, 아, 어, 십자가상을 사서 아이가 이제, 어, 축복 받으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구역장님 만났어요. 그래서 뭐하냐 뭐 이렇게 묻는 과정에서 어, 저기 축성 받으려고요 이렇게 막 얘기를 하는데 구역장님이 어, 그건 축성이 아니다, 축복이다, 뭐 집은 뭐 뭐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잠시 아, 교리 상식에 대해서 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아보도록 하려고요. 제가 그래서 집에 와서 잠깐만, 축복과 축성 다른 말인데 어떤 차이가 있지 궁금해서 좀 찾아봤어요. 그래서 물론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처럼 특별히 구분 지어서 쓰지 않고 약간 헷갈리시는 분을 위해서 좀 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축성은 축성, 아, 준성사의 하나로 사람이나 물건을 하느님께 봉헌하여 성스럽게 하는 것. 축복은 준성사의 하나로 사람이나, 어, 물건에 하느님의 복을 내리, 내리기를 비는 행위. 어떻게 보면 비슷한 것 같아요. 그 말이 그 말 아닌가 싶은데. <laughs> 그래서 좀 더 쉽게 얘기하자면 축성은, 어, 하느님께 경배를 드리기 위해서 따로 거룩하게 떼어놓는 것들. 예를 들어서 제구나 그 다음에 초축성, 제구축성, 그 다음에 성수축성, 이럴 때 하느님을 위해서 거룩하게 떼어놓는 그런 것에, 어, 신부님께서 해주시는 것을 축성이라고 하고요. 축복은, 어, 사람에게 복을, 어, 비는 행위. 그러니까 이런 성모상, 십자고상, 그 다음에 묵주팔찌 이런 것들 우리가 그것을 잡고 기도할 때 사람에게 복을, 물건에 복을 빌어주는 것, 그 물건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복을 빌어주는 것들에겐 축복한다라고 말을 한답니다. 그래서 축복과 축성 비슷한 것 같지만 약간 다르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성물방에서 대부분 사서 집에서 그걸 가지고 기도할 때 축복해 주세요 라고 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 어, 계속 태풍이, 어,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남부지방에 계신 분은 이미 비 피해 또 태풍 피해, 어, 태풍이 지나가기 때문에 조심하시고요. 앞으로 계속, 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쪽 경기도 수도권 쪽에 계신 분들 비 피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요. 전 내일 다시 만날게요.